매일 무슨 반찬을 할까 고민이셨죠? 열두 가지 맛으로 질릴 틈 없이 골라 드셔보세요. 매일 오늘 뭐 해먹지? 메뉴 고민에 지치고 오늘 똑같은 맛에 물리셨나요? 든든한 한 끼 왜 이렇게 찾기 힘든지 모르겠어요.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먹햇단 오뚜기 컵밥 열두 종이 답입니다. 열두 가지 다채로운 메뉴로 매일 질릴 틈 없이 새로운 맛을 즐기고 오뚜기 햇반 백팔십 그램 기준의 넉넉한 양과 갓 지은 밥처럼 쫀득한 밥 퀄리티로 든든함까지 꽉 잡았어요. 전자레인지 이 분이면 뚝딱! 바쁜 일상 속에서도 빠르고 맛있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답니다. 실제 후기를 보니 오뚜기 컵밥은 다른 제품보다 밥량이 많아 든든하고 구성도 겹치지 않아 매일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하다고 합니다. 밥 퀄리티도 갓 지은 밥처럼 찰지고 숟가락까지 들어있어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어 만족도가 아주 높다고 해요. 매일 새로운 즐거움과 든든함. 오뚜기 컵밥 열두 종으로 우리 가족 식탁을 풍성하게 채워보시는 건 어떠세요?